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아, 후, 이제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오셔가지고 좀 들어오시면 <laughs> 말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십오 초가 들어간, 흘러가는데 아직 아무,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아, 좋은데? 지금 저희들은 아, 파나마 운하의 일 차 관문을 통과해서 가툰 호수죠. 어, 날씨는 되게 좋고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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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오셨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파나마 운하 어저께 이제 저녁에 한국 시간 아침 시간이죠. 라이브를 해서 아, 네, good morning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호수입니다. 여기 가툰 호수고요. 이제 호수를 한 다섯 시간 정도 달려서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현, 현철일님, 일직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묵님. 이제 저희들이 좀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호수를 항해하고 있는데 호수를 대략 한 다섯 시간 정도 항해해야 태평양 쪽에 있는 관문에 도, 도달합니다. 태평양 쪽 관문에 도달하면, 네, 거드씨 안녕하세요. 그 도달하면 이제 다시 관문에 들어가서 삼 단계 내려가서 태평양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아마 오늘 오후 한국 시간으로는 한 새벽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같은 호수의 풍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호수길을 어, 하, 저기 선장을 맡고 있는 우리 그 저기도 저기 박 팀장 소개시켜 지금 오늘, 오늘 예 오늘 이 같은 호수의 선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오전에 또 뵈니까 좋죠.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저 D, 디와이, 이, 리 디와이님, 네. 뭐, 형민, 아, 서형민 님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오늘 네, 파일럿이 바뀌었습니다. 아, this is live.
Oh, yeah.
<laughs> 예.
Excellent.
예.
<laughs>
예, 파나마 운하 저기 그, 네. 호수 선장님 화, 화이팅이랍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자, 우리 이제 크루들은 지금 여유 있게 이렇게 인터넷을 하면서, 예, 개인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호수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렇게 이제 빨간색 부이가 있고요. 어, 빨간색 부이를 우측에 두고 지금 항로 안쪽에서 서서히 앞을 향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저 앞에 이제 저희 앞에 요트 두 척이 앞서서 가고 있습니다. 제일 속도가 느린 배가 제일 앞에 가 있고요. 저희 배가 속도가 제일 빨라서 제일 뒤에서 지금 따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와, 뭐 호수라 너무 좋아요. 물도 민물이어 가지고 어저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니요, 멤버는 안 바뀌었는데요. 그 이제 여행 유튜버 모칠렐로가 이제 합류를 해서 같이 건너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운하를 건너갈 때는 파일럿들이 꼭 동승을 하게 됐어요. 길 안내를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파일럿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방가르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호수를, 와, 뭐 호수물이 이래요. 너무 잔잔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뭐 그렇죠. 꿈은 꿈을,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만 해도 행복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시, 세월이 지나면 이루어지더라고요. 자, 저 조금 있으면 그 엘피지 가스를 실은 그 가스 선박이 지나갈 것 같습니다. 저 멀리서 오고 있네요. 제가 옆으로 지나갈 때 보여드릴게요. 그 거대한 모습을. 호-, 호수 모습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아, 모칠렐로는요, 자기 배는 지금 크로아티아에 묶어두고 지금 뭐 다른 여행 때문에 바빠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저희 배에 와서 좀 노하우를 좀 배우고 싶다고 해가지고 며칠 동안 같이 항해를 하기로 했어요. <laughs> 아니, 얼마 전, 어, 어저께도 하나 올리던데? <laughs> 모칠렐로도. 네. 네, 안녕하세요. 노나매기님. 네네. 아, 꼭 오세요. 이런 데 한번 오시면 좋아요. 와, 이렇게 저희들 항해하는 모습입니다. 시원한 바람 속에서 지금 항해하고 있습니다. 덥진 않네요. 어, 많이 들어오셨네요. 서른세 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지금 파나마 운하, 아, 일 차 관문을 통과해서 이제 그 높이 이십칠 미터를 올라왔죠. 이 가툰에서 수, 가툰 레이크의 수면이 바다보다 이십칠 미터 정도 높아요. 그래서 이제 호수에 올라와서 호숫물은 이렇게 스스로 자, 자기 자신의 엔진으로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와, 와, 큰 엘피지선이 옆으로 이제 지나가려고 하네요. 그럼 이런 그 호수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 해도 파나마는 큰 행운인 것 같아요. 양쪽만 터가지고 바다에 연결시키니까 이렇게 우-, 이게 배들이 소-, 통과를 할 수 있잖아요. 좋은 그 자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메일 보내셨어요? <laughs> 서현미님? <laughs> 네, 여기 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일주일 후에는 또 저기, 저기 마마 한국에 일이 있어 잠깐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뭐, 큰 배가 오고 있네요. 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네, 운하 통과 비용 많이 비싸졌어요. 예. 배가 크니까 더 비싸요. 깜짝 놀랐습니다. 또 거기다 환율까지 안 좋잖아요, 지금. 어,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제 좀 한국 원화 가치가 조금 올라갔으면 바랍니다.
맞습니다. 파나마 운하도 그렇고 저 수에즈, 수에즈가 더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 수에즈는 엄청난 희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는 다 팠거든요, 사람이. 여기는 그래도 뭐 호수 양쪽 끝만 바다하고 연결시키는 좀 어려운 공법이긴 하지만, 예, 또 하나도 시간 많이 걸렸다고 해요. 아, 저희들은 아, 사천삼백 달러 정도 지불했습니다. 육백만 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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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되네요. 큰 엘엔지 선박 옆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엘피, 엘피지네, 엘피지. 와. 아, 그러셨어요. 빨리 저 쾌유하시기 바랍니다. 아, 지난 영상들 쭉 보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 우와. 아, 라이브 오랜만에 들어오셨구나. 아이고, 시네망님. 영상 많이 봐주세요. <laughs> 요즘 그 저희들이 편집하는 <laughs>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 어, 뭐 유튜브 저기 편집을 자, 편집을 많이 못 올리고 있고요. 이렇게 그 라이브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엄청 크죠? 거기에 비하면 뭐 저희 배는 작죠. <laughs> 와, 이렇게 유유자적. 아, 저, 저의 이후에 언젠가 한번 꼭 오십시오. 예, 저 환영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이후 항해 일정은 태평양에 진입해서 파나마에서 출항 준비를 좀 하고요. 파나마 시티에서 그 아마 코스타리카 쪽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멕시코 지나서 미국의 로스앤젤레스까지 가는 게 저의 그 앞으로 일정입니다.
에스엔에스에 문자라고 하시고.
이렇게 뭐 호수는 좀 이렇게 풍경이 뻔하잖아요. 그 잔잔한 데를 그냥 이렇게 달려가는 그런 모습이라 요 정도에서 라이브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선장님 같이 인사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상으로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라이브 또 하겠, 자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예, 서해갑문 아라뱃길하고 똑같습니다. 예, 그 똑같은 시스템이고, 다만 여기는 세 번 삼 단계를 올라가고 서해갑문 한 번 있죠. 예, 그, 그렇게 다릅니다. 규모 비슷해요. <laughs> 네, 안전운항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반갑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모실레로 팬들이 저기 뭐야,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선생님 열심히 하시는데요.